안녕하세요. 허브건, 허브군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전염병, 정, 전염병에 대해서 설명할 것입니다. 자, 일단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봐주세요. 이게 왜 갑자기 버튼이 버튼이 버튼 크기가 크게. 여기서부터 봐주세요. 뭔 소리지? 난이도를 켜뒀구나. 준비해 있었나? 안녕하세요. 민트초코입니다. 제 찾아이죠. 제가 플루, 폴로마니아와 예나의 얘기 일에서 삼 인용 르 눌러부수기 S 맵 이탈 금지 쉬우니까 게임 모드 안 쓰기 실수 잘 지내시고 표지판 꼭 다 읽으세요. 점프맵 별로 없습니다. 거의 스토리맵입니다. 다 읽으셨으면 올라가 주세요. 여기 이 층으로. 어이. <clears throat> 어느 날 우리나라에 이상한 전염병이 돌기 시작했다. 그것을 폴리오마니아라고 지었고 그 병은 전염병 별로지만 아주 최악의 병이며 큰 고통을 느끼며 서서히 죽어가는 병이다. 난 그 전염병을 연구하려다 누구한테 납치되었다. 여기 어디지? 왜 날 납치한 거야? 난 다행히 비스니 기반이었지만 납치돼서 사람들한테 알릴 수 없다. 아이차. 여긴 도대체 어딜까? 내가 왜 납치됐을까? 그 전염병이랑 관련이 있는 것 같기도 하다. 왜냐하면 이것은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이 갇히는 것이기 때문에 다 감염이 되지 않게 갑옷 쓰고 가자. 아이고. 갑옷을 쓰고 쿠키를 챙기는 나. 생각보다 깨끗하다. 하지만 피비린내가 너무나 너무나 심하게 난다. 여자 진행할게요. 어떤 아이의 일기다. 이월 십일일 엄마가 날 병원에 데, 날 데려가셨다. 의사 선생님이 뭐라 뭐라 그러시는데 엄마는 계속 눈물을 흘리셨다. 왜일까? 난 건강한데. 여긴 아니고 어, 이거 같아요. 저긴가? 아, 됐다. 탈출을 좀 해본 사람. 비비입. 응? 응? 이런 곳이 있었어? 또 아이에게 얘기다. 여기다가 다 보게 해주는 것 같다. 곡괭이다 왜 있는 거지? 힌트. 수상한 곳을 파다. 맞아. 또 아이의 얘기다. 여기다가 다 보관해두는 것 같다. 이월 십삼일 엄마가 나 이곳으로 데려오셨다. 그리고 나 여기다 통 두고 혼자 가버렸어.
여기, 저, 여기서 저 일기의 주인이 일기에 쓴 듯하다. 여기 다이아몬드가 누가 이, 여기에 둔 거지? 막혀있다. 누군가 피를 흘리며 끌려간 것 같다. 흘리며 끌려간 것 같다. 진짜. 응? 아, 됐다. <coughs> 여기 사람들 끌고 가는 사람들의 비밀 공간인가? 또 아예 얘기가 있다. 이월 십육일. 난 벌써 삼 일째 엄마 없이 이곳, 이상한 곳에 와있다. 아, 네. 아저씨들이 마취총을 들고 나 향해 쏘려고. 여기서 끊기다 아무래도 저 애도 끌려간 건가? 이쪽 배도 비밀문제였다. 하지마! 하지마! 어디 보내! 뜨든. 사람이 갇혀있다. 도와달라고 하지도 않는다. 그렇겠지. 이미 병에 걸려 죽을 운명이니까. 감옥이 열려있다. 네, 잠깐만요. 사람들이 끌려가서 죽음을 당한 건가? 병에 걸리면 다 이렇게, 그렇게 되나 좀 무서운걸? 잘 적어놨네요. 시처리장, 처리장. 아니, 백신을 개발, 개, 개발, 개발했는데 사람들이 병에 걸려서 죽이다니. 백신으로 치료할 수 있건만. 백신은 사람들을 치료하면 죽지 않아도 되는 건데 이 병을 걸리기만 하면 죽어가는 병이다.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것보다는 바로 죽는 게 낫다고 하면서 이 병에 걸린 사람들은 모두 죽었다. 게다가 전염병이라 사람한테 옮을 수 있기에 병에 걸린 사람들을 죽이는 것이다. 근데 난 이미 백신을 개발했는데? 누군가 날 납치해서 이리 데려오게 하면 백신을 개발했다고 알릴 수가 없잖아. 젠장. 지금까지 병에 걸린 사람 전체 이 억. 빨리 백신을, 백신을 개발했다고 해야 돼. 알려야 돼. 빨리 여기서 나가자. 병에 걸린 사람들을 내던지는 잔인한 곳이다. 아주 쬐끔 아이템을 빌려보죠. 왜요? 주간짜리 못하는 마코초보. 이거 잘못한.
도착. 피가 아직 굳지 않았다. 알기다. 이월, 이월 이십일 나는 내가 병에 걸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엄마는 왜 그거 말해주지 않았을까? 그래, 어차피 죽을 의인이 죽어야지 뭐. 하, 맞아, 이기인 듯하다. 오늘 이십일이야. 어떻게 해서든 이 아이 구해내겠어. 자지도 못한다. 크흑. 내가 한 것이 군 선택이야. 이중 한, 이중 하나가 진 엔딩. 죽는 줄 알았네. 나는 아이를 무사히 구했다. 그 아이 이름은 예나였다. 예나가 가면서 마지막으로 남긴 말. 고마워요. 엔딩. 이것은 전염병. 제작자 민트초코. 전염병에 걸려 여, 이, 여기 고이 잠들다. 왜 라이터가 있는지. 전염병을 되어버리겠어. 이놈의 전염병, 이놈의 전염병, 이놈의 전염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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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네. 어쨌든 이것으로 허브공사의 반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